일본 여행 중에 사온 미니 화분이에요. 메롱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하나 사왔답니다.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는 게 좋겠죠? <laughs> 여기 안엔 흙이랑 씨앗이 들어있어요. 여기 이렇게 연결된 부직포로 물을 주는 거랍니다. 이거 흙에 미리 물을 주고 담궈야 하는데 실수했어요. <laughs> 혀로 물 먹는 중. 냠냠냠냠냠. 접시에 물만 채워주면 식물이 알아서 잘 커요. 이렇게 씨앗을 심었는데 너무 겉에 심은 느낌이에요.
솔직히 이틀 만에 이만큼 커서 좀 놀랬어요. <laughs> 태양을 바라보면서 자라고 있어요. 점점 콩나물을 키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물만 주면서 키우고, 가끔 깜빡하기도 거의 2달이 흘렀어요. 아직도 이게 클로버인지 구분이 안 가고, 중요한 건 혓바닥 색이 변했어요. <laughs> 이 색깔 이게 뭐야. 이끼가 낀 것 같아. <laughs> 이끼세요? 그래도 여기 잘 보면 세잎클로버가 보여요. 보이죠? <laughs> 콩나물 아니고 클로버는 맞나봐요. <laughs>